이 차량은 현대 산타페 DM 디젤 R 2.0 이륜구동 프리미엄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850만 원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3년 최초 등록일 2012년 6월 14일입니다. 주행 거리 21만 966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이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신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핸들 상태 보고 계시네요. 핸들 아주 깨끗하고요. 뭐 크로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21만 980km 주행하였습니다. 이른구동 차량입니다. 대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버튼 시동 차용감 좋습니다. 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경사로 미끄럼 방지 시스템, 에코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지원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나이베스 루밀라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트렁크 신사진 보고 계신데요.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짐을 적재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전동접이 백미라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뭐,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경사로 미끄럼 방지 시스템, 에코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루밀라 블라바스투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시면 타이어 트레이드 약 60%가량 트레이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2013년, 최초 등록이 2012년 6월 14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21만 966km 주행하였습니다. 이륜구동 차량입니다. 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본네 단순 판금 있습니다. 운전석 앞문 단순 판금 있습니다. 운전석 앞벤다교환 있습니다. 라제 라제터 서포터 교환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전달, 조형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전액할부도 가능하시고 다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